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루나클래식 또 crypto 시장 관련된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뭐 crypto 시장 뭐 좋은 분위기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뭐 분위기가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네, 한번 올라간 그 분위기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데, 음, 이 와중에 지금 네, 뭐 잔잔한 움직임들은 있지만은 네, 비트코인은 어쨌든 더 추가 뭐 추가 이슈나 추가 뭐 상승 관련된 이야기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 상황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 이후 그 이외에 좀 알트코인들은, 알트코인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이외에 이제 뭐 다른 코인들은 보면은 조금씩 이슈가 있는 좋은 좀 호재거리가 있는 그런 코인들은 또 추가 상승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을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 자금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처음 비트코인 관련돼서 큰 이슈를 만들어내고 이 변화가 오고 그 이후에 뭐 추가 기대가 없는 상황에서 뭐 그 다음 자금을 투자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알트코인에다 추가하고 있는 모습 너무나 좀 자연스럽고 당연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아무튼 추가 뉴스나 추가 이슈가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엑스알피, 아니, 뭐 유에스티씨 같은 경우는 네, 그다지 어, 유에스티씨는 아무튼 쭉 유에스티씨는 그 이 비트코인이랑 좀 비슷하게 상당히 좀 스테이블한 느낌을 가져가고 있죠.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 루나클래식 내에도 여러 가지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지금 지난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던 소식처럼 뭐 다양한 어, 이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관련돼서 사람들이 많은 제안을 하고 있어요. 많은 제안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제안서 형식으로 올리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 정말 즉흥적으로 아니면은 뭐 자기들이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좀 마구잡이로 좀 던지는 경우도 있고, 어, 아무튼 좀 지금이 기회다, 좀 조급한 마음에 여러 가지 그런 아이디어 차원에 있어야 할 것들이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그것들을 일일이 다 지금 소개할 만한 그러한 이슈들은 못 돼요. 그 이야기들 제가 다 전해드리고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듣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소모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일일이 다 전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좀 올바른 방향성이나 올바른 귀를 가지는 거, 올바른 어떤 듣는, 듣는 방법을 어떤 분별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은 있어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어, 요 마이피가 이제 자기 블로그에다가 올린 글인데, 이거 이제 어제 올려놔가지고 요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인 비즈니스에 관련된 이야기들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루, 특별히 루나클래식에 관련돼서 이렇게 또 내용을 작성해 놨길래 이런 것들 같이 보면은 좋겠다 싶어서 제가 카페에다가 번역을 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카페에서 어, 요 전문을 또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용은 제가 따로 이제 그냥 만든 제목은 뭐 루나클래식 비즈니스 모델 이렇게 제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생각보다 이게 짧은 것 같아도 이 내용이 제법 좀 타이트하고 빡빡한 글이다 보니까 천천히 제가 여기에 좀 설명을 곁들여 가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라클래식 블록체인 스타트업 펀딩, 네, 혁신과 번영의 열쇠. <laughs> 뭐 이 말은 뭐 이렇게 해놓으면 더 읽기 싫죠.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루나클래식 관련된 디앱이나 어떤 비즈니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세계는 최근 몇 년 동안 급속한 발전과 역동성을 겪어왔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플랫폼 중 하나는 테라클래식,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루나클래식이죠. 거래 안정성과 속도가, 속도에 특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아주 네, 훌륭하죠, 플랫폼. 그리고 플, 블록체인 플랫폼은 관련 스타트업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article에는 테라클래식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서 스타트업 펀딩의 중요성과 이러한 투자자가 이 분야의 혁신과 성장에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클래식에 그러니까 디앱을 만들고 루나클래식 그리고 crypto 시장 관련된 그런 비즈니스를 하려면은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어, 어떤 준비가 있으면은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냥 단순 그냥 코인으로 투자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예 이 crypto 시장 비즈니스에 관련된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하고, 그분들이 들으면은 좀 더 이걸 이 내용을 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내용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혁신 지원. 혁신이라는 거는 이건 아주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포함을 하고 있죠. 혁신은 암호화폐 세계와 블록체인의 핵심 요소입니다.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에 합류할 새로운, 새로운 스타트업의 조건은 블록체인 기술 및 탈중앙화, 디파이 분야의 새롭고 혁신적인 솔루션을 만들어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에 대한 자발적인 이타적 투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개념 단계에서 현실 세계로 이동하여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가져다 올, 가져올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투자로 인한 잠재적 수익은 백분율로 미리 정해진 투자 수, 투자 수익률이 아니라 블록체인의 가장 아, 가치 창출과 블록체인의 전반적인 경제 활동, 활동 증가이며, 이는 궁극적인 테라클래식 생태계에 대한 초기 투자의 가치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혁신, 그러니까 새로운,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나 어떤 뭐 필요한 것들이 융합된 그런 그 고객들의 니즈를 맞출 수 있는 그러한 기술력이나 그러한 방식들, 그런 아이디어들은 네, 훌륭한 가치를 창출한다는 얘기죠. 일자리 창출. 네, 당연히 일자리를 창출을 하겠죠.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된, 그리고 이게 비즈니스 사업성을 가질 수 있다라면은 당연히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겁니다. 이거는 뭐 기획자가 됐건 개발자가 됐건 디자이너가 됐건 뭐 누가 됐건, 네, 마케터가 됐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그래, 그에 대한 일자리가 창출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기술 인프라 개발. 표준 세계 경제에서의 비즈니스 지원은 블록체인의 환경에서의 비즈니스 지원과의 유사하게 작동합니다. 따라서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탄탄한 기술 인프라와 의미 있는 경제 및 세금 환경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버, 블록체인 노드, 개발 툴과 같은 기술 차원에 대한 투자는 블록체인 플랫폼의 안정성과 속도를 보장합니다. 네, 인프라, 인프라 구축을 위한 그런 기술, 네, 기술 발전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스타트업 프로젝트 자체는 특히 초기에 자체 자금 조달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해 충분히 걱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금은 기술 인프라 개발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는 향후 전체 생태계에 다시 한번 가져, 어, 다시 한번 가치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불안정한 세금 지출로 이러한 회사 부담을 주는 것은 비생산적입니다. 저세율 또는 고세율 환경에서 사업을 하는 것은 것을 선호하는지 고려해 보세요. 동시에 저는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의 소각세 인상에 대한 질문을 답하는데 이는 경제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일반 대중에게 흥미로워, 흥미로워 보이지만 탈중앙화 경제의 원동력인 새로운 프로젝트는 프로젝트에는 그다지 흥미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신규 프로젝트는 다양한 펀드로부터 스타트업 자금 조달뿐 아니라 낮은 세금 부담도 필요합니다. 네, 이거는 인프라가 구성되기 전까지의 그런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네, 루나클래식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뭐 소각세나 이런 것들이 일부 존재하긴 하지만, 네, 이런 같이 참여하는 그런 네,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세이브할 수 있고, 그 세이브된 기, 세이브된 그러한 자본 인프라를 충분히 기술력에 다시 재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 네, 이거는 뭐 저 아주 기초적인 거죠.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그만큼 낮아야지 사업을 하는데, 비즈니스를 하는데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미 뭐 현금성 같이 이미 만들어진, 이미 완성된 그런 인프라에는 진입장벽이 높을 테니까 같이 참여하기가 어렵겠죠. 그러기에 루나클래식이 좋은 그런 인프라이다, 좋은 도전 과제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인지도 및 네, 사용자 수용성 높이기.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직면한 과제 중 하나는 네, 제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고 사용자의 신뢰를 얻는 것입니다. 스타트업은 펀딩을 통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새로운 사용자와 투자자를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마케팅 캠페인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에 부분적으로 자금을 지원할 뿐 아니라 파트너 네트워크의 도움을 받아 이러한 프로젝트에 대한 무료 광고를 만드는 데 관심이 있는 루나클래식 랩스 프로젝트를 통해 이 문제를 부분적으로 해결해야 하며 이는 특히 어, 여정 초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뭐, 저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것들을 한다라는데 사실 지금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 사람들에게 그냥 입에 오르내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이슈만 만들더라도 충분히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거고 또 이렇게 같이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살짝 그 루나 이 지금 이 글을 작성하고 있는 루나클래식 랩스를 홍보하기 위한 멘트로 좀 돌리기는 했지만 지금 커뮤니티 내에 사람들에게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그들 그네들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인상만 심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런 인지도 및 사용자 수용성을 높이기에는 충분한 현재 지금 상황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나클래식 그러니까 기존에 뭐 서버 임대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아주 접근하기가 용이한 그런 프로젝트인 거죠. 그리고 DeFi 및 금융 솔루션 개발. DeFi는 블록체인에서 가장 중요한 트렌드 중 하나입니다. 테라클래식의 스타트업들은 사람들이 재구서, 에, 재정을 구매, 투자, 보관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금융 상품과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디파이의 발전을 기여, 발전에 기여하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금융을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거는 그렇죠. 아주 오래된 떡밥이죠. 디파이를 통한 그런 금융 솔루션 개발. 이거는 어떻게 보면 황금알을 낳는 기계라고 예전부터 어떤 국가 간에 그리고 어떤 비즈니스 간에 그리고 어, 포인트와 포인트 간에 <laughs> 하여튼 국가를 넘나들고 어떤 기업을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또 통화를 넘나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아주 뭐 오래된 떡밥입니다. 이거는 아주 훌, 이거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파트너와 협력, 파트너십과 아, 협력. 블록체인 스타트업은 자금 조달을 통해 다른 프로젝트 및 회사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시너지 효과로 이어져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루나클래식 랩스 프로젝트의 경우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파트너와 좋은 관계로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쟁에, 아, 경쟁을 저해하면서 갈등을 일으키고 독점적인 형태를 보이는 파트너와는 함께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경쟁은 경제에 건전할 수 있지만 비즈니스 파트너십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거는 진짜 정말 사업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부분들인데 사, 비즈니스 그 업체들 간에 경쟁심을 가지는 것도 좋지만 경쟁자들 그리고 뭐 경쟁 업체들은 언제나 또 파트너십이 가능한 그러한 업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시야를 돌리고 조금만 어 생각의 전환을 가져온다라면은 분명히 분명히 경쟁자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파트너로 변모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사업을 하다 보면 충분히 많이 겪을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위험 감소. 암호화폐 세계는 보안 위험 및 시장 변동성과 같은 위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스타트업은 이러한 위험에 대처하고 예상치 못한 사건에 적응할 수 있는 재정적 보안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자체 통합 환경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보안 문제에 매우 책임감 있게 접근하는 프로젝트가 늘어나면 블록체인의 전반의 보안 환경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너무 기본적인 얘기라서 네, 이거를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뭔가를 강조하고 한다고 해서 이거를 더 추가하기는 어렵죠. 이건 뭐 서티케이나 뭐 외부 감사를 도입하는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 하는 건데 이거는 좀 이렇게 네, 좀 말을 더하기 위한 그런 파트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투자 기회, 테라클래식의 일부 스타트업의 자금 조달 회사 자체뿐 아니라 커뮤니티를 위한 것입니다. 음, 투자 기회. 그러니까 투, 네, 투자자들은 이러한 프로젝트 중 일부에 대한 성장 가능성과 투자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비즈니스에서 사람들의 욕심은 언제나 믿을 수 있다라는 문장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에 수익률이 아니라 가치 창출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지금 투자 관련돼서 좀 너무 난무하는 이야기들, 좀 무분별하게 이야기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루바수 같은 경우도 뭐 정확히 어떤 프로젝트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정해진 것도 없이 무작정 펀딩을 받고 시작하는 이런 부분들 상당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또 투자를 하고 하는 것 역시 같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일단 마이피가 이야기하는 이 정리, 정리하는 글을 한번 보고 제 생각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자금 조달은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의 혁신과 발전을 위한 핵심 요소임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투자가 없다면 많은 유망한 프로젝트들이 서류상으로만 존재할 뿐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테라클래식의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자는 기술 발전뿐 아니라 우리 경제의 성장을 약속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프로젝트에 대한 자원과 음, 지원과 자금 조달은 테라클래식 블록체인 생태계의 발전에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 항상 각 측면의 개별 제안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호소하고 싶습니다. 이기심은 이 생태계를 역사의 쓰레기통으로 보낼 것이기 때문에 이기심의 경우, 경우 지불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나뿐 아니라 전체 생태계를 위해 무엇이 옳은지에 대한 질문이 있어야 합니다. 내 결정이 비즈니스 환경의 경제활동과 경쟁력을 어떻게 증가시키는가, 감소시킬 것인가, 이 결정이 발전을 촉진할까 아니면 방해할까, 항상 이 점에 기억하세요. 우리가 어, 현명한 정치적, 경제적 결정을 내린다면 우리는 아주 아주 멀리 훌륭하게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마무리가 사실 뭐 저도 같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 많은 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이야기하고 투자 관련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자신을 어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에 가장 좀 핵심이 돼야 되는 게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지, 뭐 투자자들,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 심지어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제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렇게 듣는 사람들이겠죠. 하여튼 이 제 이야기를 듣는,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어떤 것이 도움이 될지, 어떤, 어떤 정보를 그들에게 도, 도움이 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과 비즈니스 협업을 하고 해야지, 그냥 뭐 내 욕심만을 채우기 위해서 아니면 내 어떤 경제적인 성장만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뭐 도네이션을 요구를 한다든지 어떤 투자를 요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에 그네들도, 그네들이 너무나도 다 잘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도움을 주고 어떤 협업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하는 것에 가장 기본적인 상대들을 어떻게 도와줄지, 이 체인을 어떻게 도와줄지, 그리고 이 사회에 어떤 어, 훌륭한 구성원이 될지를 고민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면은 아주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 있고 훌륭한 성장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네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오늘 뭐 여러 가지 <laughs> 말이 길었는데 아무튼 저는 어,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 또 새로운 뉴스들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